네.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1분기 실적이 좋게 나와주었습니다. 어닝 서프라이즈 전망된다는 리포트가 나와주었는데요. 영업이익이 컨센을 대비해서 한 31% 정도 증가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홈플러스가 지금 파산할지 하지 않을지는 우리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은, 홈플러스 파산 여부에 관계없이 이제 체질 개선하는 과정에서 이런 이제 업체들의 뭐 이마트나, 그리고 홈플러스, 그리고 다른 타 이제 마트사의 이렇게 경쟁이 좀 완화될 수 있고, 또 홈플러스 자체적으로 부실 점포가 지금 뭐 많은 매장들이 폐점을 하고 있는 실정이라서 할인도 또 축소될 수 있고, 그렇다면 이제 타 마트사가 또 수혜를 볼 수 있어서 그렇다면 이마트에는 긍정적으로 우리가 좀 볼 수 있다. 당장 홈플러스가 파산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시 이제 좀 어느 정도 올라오기까지는 정상적인 영업을 하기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, 지금 홈플러스 이제 뭐 많이 애용하시는 분들도 마일리지가 사라지는 거 아닐까 싶어서 노심초사 하시는데 그 마일리지만 또 100억이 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신뢰를 잃은 부분도 없지 않아서 웬만하면 조금 다른 마트사가 또 이제 수혜를 볼 수 있다. 그래서 동사가 좀 수혜가 예상된다 말씀드리고 싶고, 온라인 사업이 또 <clears throat> 성장이 둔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오프라인 중심의 퀵커머스 사업이 좀 확대될 수 있고, 이런 쪽이 또 우리가 지금 이마트 같은 경우 CJ 대한통운하고 협력해서 쓱닷컴 새벽 배송 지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퀵커머스 사업 공식도 이제 발표를 앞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도 충분히 전고점 정도까지는 한번 또 탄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오프라인 중심의 퀵커머스 사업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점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이제 한투 중에서 목표 주가를 9만 원에서 무려 11만 5천 원으로 상향 조정한 것도 이 점도 주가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서 오늘장 어제 그저께 급락이 나왔었는데 이때가 이제 신의 한 수죠. 사실 떨어지는 칼날에 매수를 하는 것이 맞는데 놓쳐버렸는데 무려 7만 5천 원에서 3거래일 만에 8만 5천 원까지 무려 한 20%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. 저점 기준 20% 급등 나와주면서 윗골 살짝 달릴 수 있는 8만 5천 원 전후인데요. 여기서 추가 상승이 이제 뭐 가다 조금 조정 나오다가 가든지 뭐 그냥 가든지 추가적으로 전고점 돌파도 한번 시도하지 않을까. 다만 시간에는 차이가 있으니까 시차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.